건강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하고 싶은 시대. 영양제 하나쯤은 기본이고 비타민부터 오메가쓰리, 셀레늄, 아연까지 아침마다 한 줌의 알약을 삼키는 사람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이렇게 좋은 줄만 알았던 영양제가 탈모와 피부병, 간 손상까지 유발할 수 있다는 사실을요. 오늘 영상에서는 무심코 먹고 있는 영양제가 어떻게 건강을 망칠 수 있는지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건강을 지키려다 오히려 병을 키운다. 요즘 영양제 시장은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 불릴 만큼 호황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국내 건강기능식품 시장 규모는 육조 원을 돌파했죠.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영양제는 무조건 좋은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셨을 겁니다. 어차피 몸에 좋은 거니까 많이 먹어도 괜찮겠지. 하지만 이 생각 정말 괜찮을까요? 뉴욕포스트가 최근 소개한 의학 논문에 따르면 세 가지 대표 영양소인 셀레늄, 나이아신, 아연도 과도하게 복용할 경우 탈모, 피부질환, 간 손상 등 심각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셀레늄은 우리 몸에서 항산화 작용을 하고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는 미네랄입니다. 브라질너트 한 알이면 하루 권장량을 채울 수 있을 만큼 강력하죠. 하지만 문제는 너무 많이 먹을 경우입니다. 셀레늄을 과다 복용하면 오히려 탈모, 구토, 설사, 피부 발진, 심하면 신경계 이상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보충제로 셀레늄을 장기 복용한 사람 중 일부는 만성 중독 증상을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일부 연구에선 셀레늄 중독이 폐질환이나 근육 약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경고도 나옵니다. 즉, 셀레늄은 조금만 더가 아니라 조금이라도 과하면 위험한 물질입니다. 다음은 나이아신, 비타민 비쓰리입니다. 피부 건강, 에너지 대사에 꼭 필요한 영양소죠. 결핍되면 피부염, 설사, 심한 경우 정신장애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아신 역시 복용량을 넘기면 문제가 됩니다. 얼굴이 붉어지고 피부가 가렵고 속이 불편해지고 심한 경우 간 독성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루 삼 그램 이상 복용하면 통풍이 생길 수도 있고 간 손상이 올 위험도 높아진다고 합니다. 문제는 에스엔에스나 일부 건강 유튜버들이 비타민 비쓰리가 피부 미백에 좋다, 항노화에 효과 있다며 과도한 섭취를 유도한다는 점입니다. 그 말을 믿고 매일 고용량 나이아신을 복용한다면 건강을 지키려다 오히려 간을 망치게 되는 셈이죠. 아연도 우리에게 필요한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면역기능 유지, 상처 회복, 세포 분열, 특히 요즘 같은 감기철엔 아연 필수라는 인식이 퍼졌죠. 그런데 아연을 과도하게 복용할 경우 구리와 철의 흡수를 방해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성장장애, 미네랄 불균형, 소화관장애, 면역력 저하, 이 모든 게 과잉 섭취로 인한 부작용입니다. 그런데도 많은 이들이 하루 권장량을 훨씬 넘는 아연 보충제를 감기 예방용으로 꾸준히 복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못된 건강 습관은 시간이 지나면 몸 안에서 조용한 재앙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유튜브, 틱톡, 인스타그램, 소셜미디어엔 건강 전문가를 자처하는 사람들이 넘쳐납니다. 하지만 연구진은 경고합니다. 틱톡에 올라온 영양 콘텐츠 중 무려 오십오 퍼센트가 과학적 근거가 없고 구십 퍼센트는 위험성에 대한 경고가 없었다는 사실. 정확한 정보를 담은 콘텐츠는 전체의 겨우 삼십육 퍼센트뿐이었습니다. 이 말은 곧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못된 정보를 믿고 그에 따라 잘못된 건강 습관을 쌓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영양제는 보충용이지 주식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음식에서 충분히 섭취할 수 있는 영양소라면 굳이 보충제로 챙길 필요는 없습니다. 둘째, 섭취 전 반드시 자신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세요. 간 기능, 신장 기능, 기저질환 여부에 따라 섭취 가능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셋째, 에스엔에스의 정보는 참고만 하세요. 검증되지 않은 추천, 유행 따라 복용은 당신의 건강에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넷째, 정기적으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건강검진 결과에 따라 정말 필요한 영양소가 무엇인지 객관적으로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에 좋다는 말, 한 번쯤은 의심해보는 태도, 그것이 진짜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몸에 필요한 것은 많이가 아니라 적당히, 지나치면 모든 것은 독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을 위해 영양제를 꺼내셨다면 이제는 한 번 더 생각해보세요. 그게 진짜 내 몸을 위한 일인지 말입니다. 영양제 무조건 좋다고요? 당신의 건강 다시 점검해보세요.